누가복음 12장 13절에서 21절 말씀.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이르되 선생님, 내 형을 명하여 유산을 나와 나누게 하소서 하니, 이르시되 이 사람아, 누가 나를 너희의 재판장이나 물건 나누는 자로 세웠느냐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하시고 또 비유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시되 한 부자가 그 밭에 소출이 풍성하매 심중에 생각하여 이르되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하고 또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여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이 땅의 유형자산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오직 하늘의 무형자산을 위해 믿음으로 승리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세계 3대 신문 중 하나인 영국의 파이낸셜 타임즈는 지난 4월 11일자 보도에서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사망한 여러 중국인 유가족들이 디지털 유산 처리 문제를 겪고 있다고 보도하였습니다. 디지털 유산이란 모바일 결제 시스템이나 온라인 머니 마켓 펀드에 투자된 디지털 머니를 뜻합니다. 디지털 유산과 관련한 구체적인 법률이 아직 마련돼 있지 않은 상황에서 관련 업체들의 규정은 제각각이라 유산 상속의 어려움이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유산 상속 문제는 시대를 불문하고 민감한 사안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누가복음 15장 말씀에도 탕자가 아버지에게 유산을 미리 요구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오늘의 본문 말씀 역시 부모님의 유산에 대한 형제 간의 분할 상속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 13절 말씀에서 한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그는 부모님의 재산 상속 문제를 놓고 형과 갈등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찾아와 한 가지 부탁을 합니다. 그 부탁은 바로 예수님께서 자신의 형을 설득해서 자신과 유산을 나누게 해달라는 요청이었습니다. 이때 당시 부모가 따로 재산 분할에 대해 유언을 하지 않고 죽을 경우 장남에게 재산 상속 권한이 주어졌습니다. 따라서 형의 동의가 없으면 동생은 유산을 전혀 상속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 사람은 자신의 유산 상속을 위해 예수님께 도움을 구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늘의 본문 14절 말씀에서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이르시되 이 사람아, 누가 나를 너희의 재판장이나 물건 나누는 자로 세웠느냐 하시고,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을 향해 자신의 정체성을 분명히 하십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결코 재판장이나 물건 나누는 자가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지금 우리 인생의 문제나 현안에 관심이 없다고 말씀하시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사명의 최우선순위를 선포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명은 십자가를 향한 인류의 구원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사명을 누가복음 19장 10절 말씀에서 고백하시죠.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죄로 인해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했기에 예수님은 다른 그 무엇보다도 영혼 구원의 사명에 집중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예수님께서는 오늘의 본문 15절 말씀에서 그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탐심을 지적하십니다. 그는 자신의 탐심을 위해 예수님을 찾아왔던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소유가 생명을 보증하지 못한다고 강조하십니다. 그리고 오늘의 본문 15절로 20절까지 말씀에서 한 부자의 이야기를 들려주십니다. 이 부자는 오로지 자신의 부의 축적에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는 더 많은 재산을 쌓아놓을 궁리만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갑자기 찾아가실 때 그 모든 재산은 무용지물이었습니다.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의 모습을 돌아보기 원합니다. 혹시 나 역시 탐심으로 가득한 기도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더 많은 물질, 더 높은 자리를 소유하기 위해 마치 밴딩머신에 돈을 넣고 내가 원하는 상품이 나오기를 기다리듯 기도하는 연약한 나의 모습은 아닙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의 말씀처럼 인간의 생명은 소유의 넉넉함에 있지 않습니다. 인간의 생명은 오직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얻는 줄로 믿습니다. 내 안에 탐심을 내려놓고 오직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필요를 아시고 가장 좋은 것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부디 이러한 삶을 소망하시며 오늘 하루도 나의 삶을 통해 물질보다 크신 하나님을 증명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도 탐심에 가득 찬 기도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벤딩머신에 돈을 넣고 원하는 것을 기다리는 마냥 하나님께 떼를 쓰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 주여, 그런 모습이 있다면 회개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정결한 마음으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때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해 주신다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